이 정도 언덕은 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, 언, 그 경사로기는 한데 우선 이륜으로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.
예. 우와, 어, 어, 미끌려, 미끌려.
지금처럼 이쪽 뒷바퀴 이쪽 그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미끄럼이 좀 미끄러운 노면으로 좀 이렇게 좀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그 로우, 그러니까 사륜을 놨을 때 이 차가 정말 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아까는 좀 못 올라갔었는데 이제 traction을 좀 조절하면서 이 차가 좀 올라가죠.
우와. 우와.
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좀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경사로가 좀 가파른 곳에서 이 차가 좀 내려갈 수 있게끔, 네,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좀 떼고 있는 상태에도 좀 이렇게 차가 알아서 브레이크를 좀 밟고 내려가고요.
음.
일반적인 차에, 차 같은 경우에는 경사로 가기 이 정도 안 나오는데 저희는 한 이십사 정도까지도 경사로 가기 충분히 나와요. 보통 차들은 좀 범퍼가 밑에가 좀 닿기 때문에 이런 좀 경사로가 좀 심한 곳에서도 좀 지나가지 못하는데 저희는 좀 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이제 에이치디씨 기능 좀 끄고 좀 다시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그 오프로드를 가다 보면 한쪽은 좀 낭떨어지고 왼쪽 갈 수 있는 길이 이제 뭐 왼편이 암벽이다. 그래도 암벽을 좀 타고 지, 차가 지나갈 수 있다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이쪽이 만약에 낭떨어지라고 좀 가정을 하시고 갈 수 있는 폭이 이쪽, 좀 암벽 쪽이라고 좀 설정을 해놨을 때
우와.
차가 상당히 많이 좀 기울었죠.
우와.
지금 경사각이 이십육, 그러니까 십구 도인데 이 정도 상태에서 이게 문을 열면 문이 안 열리는데 저희는 문을 열어도 문이 열리고 닫히고 좀 가능하세요.
무서워. <laughs> 어.
그만큼 뒤틀림 강성이 좀 강하기 때문에 차의 내구성이 좀 상당히 좀 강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일반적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울퉁불퉁하고 노면이 좀 고르지 않은 길에서 한쪽 바퀴가 뜬다거나 좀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스웨이바를 분리해서 그러니까 차축을 한 뼘 정도 띄워놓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. 지금 여기 보시, 보시면 홈이 안으로 좀 상당히 좀 많이 펴져 있는 곳에서도 차가 네 바퀴가 뜨거나 좀 그렇지 않고 그냥 지나갈 수 있게끔
우와.
네 바퀴가 노면선에서도
영훈이 안 무서워요? 어. 영진이는 괜찮아?
응.
음, 역시 우리 아들들.
저희가 이 모델은 육십칠 센티미터까지 도강, 물에 지나갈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, 지금 뭐 물에 지나갈 수 있는 환경이 있다고 하면 도강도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, 여기가 좀 그런 환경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차 체험은 여기까지만 좀 해드릴게요.
예.
어떻게 운전을 직접 한번 해보실까요?
예. 한번 해볼게요.
네.
영훈아, 이 차 좋다, 그치?
원래는 그 이륜을 놓고 사륜을 바꿔서 올라가는 걸로 좀 하실 거, 하셔야 되, 그, 그거는 제가만 좀 보여드리고, 그냥 변속기 그 사륜, 이거는 그냥 제가 로우 사륜을 넣은 상태에서 주행을 좀 할 수 있게끔 좀 해놓을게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올라갔다 후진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바로 올라가실 수 있게.
예.
자리 한번 좀 바꿔드릴게요.
예.